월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시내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시내후기는 제가 한 하루에 다 산 게 아니라 요 며칠 동안 조금 조금씩 가면서 한두 개 산 거 다 합쳐서 찍을 거예요. 그리고 시내후기가 제가 이번 요 며칠 동안 간 시내에서 산 것만 올릴 거예요. 워낙 시내에서 산 게 많아서 그 전에 산 것까지 다 찍으려면 용량이 없어서 이번 시내에서 산 것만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다이소에서 산 거 먼저 소개할게요. 네, 우선은 이거 젤리데이 젤리고요. 디자인이 좀 다른데 두 개가 똑같은 제품이에요. 이건 레몬 맛, 이거는 복숭아 맛이에요. 복숭아 맛은 이미 뜯었고 레몬 맛은 아직 안 뜯었어요. 하나에 1,500원이고 이거는 왜 샀냐면 수제 무슨 구미 만들려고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 포핑쿠킨 아이스바고요. 이거 이미 올렸어요. 먹은 거. 무슨 아이스바고 3,000원 주고 구매했어요. 오랜만에 다이소에서 포핑쿠킨을 봐가지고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표정 스티커고요. 9장 들어있고 1,000원이에요. 이거는 제가 꾸밀 일이 있어서 꾸밀라고 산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펜시 지퍼백이고 56매입이에요. 가로 약 6cm, 세로 약 8.5cm고요. 1,000원이에요. 이거는 제가 교환할 때나, 교환은 자주 안 하지만 그럴 때나 아니면은 막 이런 사이즈의 지퍼백이 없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케이스인데요. 이 케이스는 1,500원이고 안에 들어있는 거는 포장용품들이에요. 제가 포장용품 담아놓을 데가 없어서 이 케이스를 하나 샀어요. 다이소에서. 안에 이렇게 포장용품, 떡메나 마테나 도일릿페이퍼 수봉 있습니다. OPP랑. 이거 가격 1,500원이고 작은 케이스는 하나에 1,000원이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소에서 산 거는 클레이나라 과일과 채소고요. 이건 제가 도구가 갖고 싶어서 샀어요. 여기 점토칼 이거 들어있다고 해서. 그리고 제가 왜 과일과 채소를 샀냐면 이게 5색상이에요. 가격은 3,000원이고 3,000원 가격은 똑같은데 4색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5색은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를 샀어요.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있어요. 우선은 이렇게 도구가 나왔는데 이 두 개가 나왔어요. 여기서 이렇게 총 4가지에서 랜덤 2개 나온다 그랬는데 제가 이거 두 번째로 있는 거 이거 있는데 이거 안 나와서 정말 다행이고 이거 두 개가 나왔어요. 진짜 좋아요. 섞을 거 도구랑 이거는 안 만들 거라서 버릴게요. 만드는 방법이랑 클레이 점토 검정색, 하얀색, 노란색, 파란색, 빨간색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알파에서 산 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아이클레이 하얀색 50g 샀어요. 제가 볼클레이랑 그런 건 있는데 아이클레이가 다 떨어져가지고 아이클레이를 샀어요. 하얀색. 아무래도 하얀색이 색을 내기 가장 쉬워서 하얀색을 샀어요. 그리고 천사점토인데 천사점토 이거 제일 작은 거고요. 제가 미니어처는 안 하지만 천사점토가 유명해서 그냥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. 이건 제일 작은 거라서 1,800원에 주고 샀어요. 그리고 동전지갑인데 이건 쿠키프렌즈 동전지갑이고 이거 4,000원이에요. 동전지갑 치고 꽤 비싸지만 그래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이거 다른 색상도 있었고 다른 디자인도 있었는데 저는 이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거 샀어요. 안에 이렇게 동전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탱탱푸딩 젤리괴물이랑 젤리몬스터인데요. 이거 제가 보라색을 주고 샀는데 이렇게 이 색인데 원래 이런 색인데 이게 <clears throat> 색이 빠져서 하늘빛 투명색이 됐어요. 이런 상황 진짜 처음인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얘도 그래요. 얘 원래 그 노란색을 샀는데 이렇게 색이 빠져서 누런색이 됐어요. 투명색이. 왜 진짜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서 너무 황당해요. 그리고 샤프심이에요. 0.5B예요. 전 HB보다 B가 더 좋아서 이거 두 개 샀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파에서 산 거는 아모스 물풀 두 개고요. 이거 정가 600원에 주고 샀어요. 하나에 600원. 아모스 물풀, 물풀을 다 썼는데 아무래도 차풀보다는 아모스 물풀이 더 좋아서 아모스 물풀을 샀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는 문구점에서 산 건데 문구점에서 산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이건 좀 대형 문구점에서 샀고 숙제 때문에 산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 틴트들인데요. 제가 원래 틴트가 3개가 더 있는데 이거 2개를 더 사서 5개가 됐고요. 우선은 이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1호 체리 핑크예요. 우선 제가 오렌지 색상은 안 맞아서 오렌지 차차는 안 샀고요. 레드랑 이 체리 핑크 중에 고민을 했는데 저는 체리 핑크가 더 좋아서 체리 핑크를 샀어요. 그리고 얘는 러블리윅스 아쿠아 틴트 1호 주이스 체리고요.
어쨌든 러블리빅스 아쿠아 틴트 1호 주시 체리고, 제가 원래 이거 러블리빅스 아쿠아 틴트 2호 주이시 레드가 있는데 뭐 수제 틴트 만들고 뭐 그런 거 하다 보니까 다 써가지고 1호 주시 체리를 재구매했어요. 제가 원래 체리 사고 싶었는데 이거 사러 갈 때 이거 살라고 갔는데 이 색상이 품절이 되었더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2호 주시 레드를 샀는데 되게 후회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다 쓰고 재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토니모리 팬더의 꿈? 팬더의 꿈 화이트 매직 크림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에요. 이거 원래 알던 크림인데 가격도 좀 그렇고 그래서 안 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샘플로 받아보게 돼서 진짜 좋아요. 근데 제가 피부가 좀 까만 편인데 이거 가끔씩 바르고 나가야겠어요. 그리고 발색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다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1호 체리 핑크고요. 가격은 3,200원이에요. 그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이후로 국민 틴트가 된 틴트죠. 이렇게 진한 체리색, 진한 체리핑크색이고 이거 러블리빅스 아쿠아 틴트 1호 주스 체리예요. 얘네 둘 다 체리고 둘 다 1호네요. 근데 얘는 주이스 체리고 얘는 체리핑크. 완전 차이가 엄청 심하게 나죠. 얘는 진짜 연하고 얘는 진짜 진해요. 얘가 학생 틴트로 유명하죠. 네, 그럼 시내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